네, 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지금 이제 첫 출고입니다. 아침에 차량 인도해드리고, 포터 인도해드리고 이제 두 번째 출고가 되겠는데, 저거 맞아. 저거 붙여드려야 돼. 창문 저거 깜빡했다, 그쵸?
어,
네, 저거 붙여드릴게요. 네, 일단 네, 출고 점검 다 끝났어요. 우리 고객님 차를 처음 보신 게 아니잖아요, 그쵸?
네.
네, 언제 저를 만나셨죠?
작년 9월에 네.
네, 그때 어떤 차 구매했었나요?
All New K7 하이브리드 차량.
네, 대차셨죠?
네.
잘 타고 계신가요?
아, 만족하고 잘 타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이제 이번에 오늘 구매하신 고객님은 어떤 관계세요?
이제 와이프 언니 저 처형.
그쵸?
네.
네, 이렇게 예산대에서 차량을 저한테 상의를 한번 주셨었는데 제가 고민이 진짜 많았어요, 정말. 왜냐면 기존 고객님의 또 가족이시기도 하고, 그래서 예산 내에 더 좋은 차를 드려야 되는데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어저께도 4시까지 계속 고민했거든요, 새벽까지. 근데 차량을 이제 최종 결론이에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보다 연식도 낮은 13년식, 그쵸? 엑센트를 얘보다 더 비싼 가격에 살 뻔했잖아요. 그리고 상태도 옵션도 신차값도 비교가 안 돼요. 네, 근데 이 차량은 지금 연식이 걔보다 거의 한 1년 한 11개월 정도 올렸고, 그 다음에 주행거리는 당연히 5만 킬로니까 진짜 짧고요. 그리고 옵션은 비교도 안 되고요. 예, 좋은 차량 골랐는데 차량 그 소모품이나 이런 것들도 우리 고객님 그 적나라하게 좀 얘기할 수 있어요? 차를 잘 모르시죠?
잘 몰라요.
예, 그래서 차를 잘 모르셔가지고 우리 고객님 대신 인터뷰를 하셔야 될 것 같아.
<laughs>
<laughs>
예, 차를 상태 객관적으로 좀 평가 좀 해주세요, 고객님.
아, 완전 거의 새거나 다름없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 소모품들 솔직히 저희가 소모품을 뭐 주시하진 않았잖아요.
네네.
뭐 소모품을 교환했길 바라지도 않았었고, 그렇죠?
네네.
근데 소모품까지도, 예, 가격이 좋은 차가 소모품까지 타이어 새 거, 브레이크 패드 새 거, 엔진 오일 새 거 다 교체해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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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기가 막혔고, 저 유리에 지금 몰딩이 살짝 올라와 있는데 저거는 제가 다시 가서 붙일 거예요. 그리고 다른 것들은 특이사항은 없고, 아무튼 잘 타셨으면 좋겠어요. 예, 잘 타셨으면 좋겠고, 네, 이전 차주분이 관리를 잘 해주신 만큼 우리 고객님도 관리 잘 해주시고 이쁘게 잘 타시고 오래오래, 예, 안전운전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아무튼 앞으로도 이제 제 영상 뭐 보시진 않겠지만 그래도 응원 좀 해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고객님, 예, 다음에, 예, 저랑 맨날 오시면 사적인 얘기를 많이 하는데, 예, 다음에 투자, 우리 고객님 하고 계신 투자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도 재밌게 또 대화 나눠요.
네.
아무튼 제가 나머지 촬영하는 동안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금방 촬영하고, 네, 마치겠습니다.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지금 이 차량은요 쉐보레 크루즈 차량입니다. 1.4 LTZ 모델입니다. 그리고 스타일 에디션이죠. 스타일 그 팩이 들어가 있어요. 범퍼, 그 다음에 휠이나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고, 선루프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마이링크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까지 매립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완전 풀옵이죠. 거기에다가 지금 위에 저거 몰딩이 지금 창문에 몰딩이 살짝 떴는데 지금 붙었네요. <laughs> 저걸 이제 다시 한번 붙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이어는 이분이 이전 차주분이 참 관리 너무 잘해주신 게 타이어가 새 겁니다. 보이시나요? 타이어가 아예 새 거예요. 브레이크 패드도 다 새 거로 교체해놨고요. 네, 보이시죠? 네, 휠도 기스 하나 없습니다. 이게 크루즈가 연식이 어떻게 보면 14년 11월인데 어떻게 이렇게 진짜, 예, 이렇게 상태가 깨끗한지 좀 신기할 정도로 깨끗하고요. 복원을 하시지 않았을까 의심이 들 정도로, 네, 깨끗합니다. 그리고 한번, 잠시만요. 문을 한번 열게요. 자, 네. 트렁크도 엄청 깨끗하고 구성품 하나 빠진 것도 없고요. 지금 뒤 자리 보이시죠? 네, 이렇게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네, 주행거리가 5만밖에 주행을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했는 만큼, 근데도 뒷자리는 좀 사용감이 있을 수 있잖아요. 뒷자리는 거의 태우실 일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발판 LED 작업 같은 거, 그리고 시트 상태도 너무 깨끗하죠. 그리고 가죽으로, 여기도 가죽으로 이거를 손잡이를 씌워 놓으셨고, 여기도 핸들도 가죽 핸들로 다시 이렇게 씌워 놓으셨어요. 펀칭 핸들로. 그리고 5만 킬로, 네, 주행을 했고 기름도 반이나 있습니다. 그리고 아틀란 3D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마이링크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키도 글씨 하나 지워진 거 없고, 이런 것도 다 패드를 이렇게 다 해놨어요. 아주 진짜 깔끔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선루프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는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오토 라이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판도 이거 별거 사소한 거지만 여기도 다 이렇게 바꿔놓으셨어요. 이거는 아마 조금 제가 붙여드려야 될까 봐요. 그리고 정말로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여기 볼트 게이지까지 이렇게 작업을 해놓으셨습니다. 참 되게 디테일하고 섬세하신 분이에요. HUD도 저기 해놨어요. <laughs> 별건 아니지만, 예, 그러더라도 이전 차주분의 정성이 곳곳에서 느껴지는 너무너무 좋은 차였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요, 차가 오늘 아침에 들어온 거예요. 어저께는 사진도 없었던 건데 오늘 아침에 들어오자마자 저희가 바로 가져왔습니다. 좀 특이한 케이스죠. 보통 하루 전날, 이틀 전날, 3일 전날 들어온 차들을 제가 바로바로 출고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제일 좋은 차인 경우가 있거든요. 왜냐면 기존에 있던 차들에 비해서 가격을 매기는 거기 때문에 가격도 제일 좋고 차량이 좋은 차들이 많아요. 근데 이 차량은 오늘 아침에 들어왔어요. 오늘 아침에 들어온 차량을 바로 출고해 가는 겁니다. 예, 진짜 너무너무 운이 좋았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다 보이시나요? 여기도 다 PPF를 해놨어요. 다 여기 기스 방지를. 그리고 트렁크 쪽도 마찬가지, 여기도 다 해놨어요. 이렇게, 예, 기스나지 말라고. 진짜 좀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원래 크루즈란 차량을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크루즈에는 이 정도로 정성을 쏟는 분은 사실은 잘 없어요. 근데 이 연식이 아직은 이제 그 정성을 많이 쏟을 때는 좀 지났잖아요. 근데도 정말 너무너무 신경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대단히 쓰였다 느낄 정도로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자, 이제 보내드릴 거예요. 오랜만에 우리 고객님, 네, 대화해서 너무 반가웠고 재밌게 대화 나누고 기분 좋게 출고합니다. 우리 고객님 부부 늘 건강하시고, 그리고 또 처형분도, 예, 처음 뵙겠는데 아무튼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십시오. 늘 바른 자세로 정도 먹겠습니다. 또 오후에도, 네, 또 이렇게 단골이신 분이 또 이제 지인이랑 같이 오시는데 이렇게 늘 소개로, 예, 고객님들이 맨날 재방문을 해주시다 보니까 일하는 것 같지 않을 때가 되게 많아요. 예, 오늘도 날씨도 좋고, 예, 기분 좋게 출고 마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